이 집은 서울시 중구 신당동에 위치한 저희의 신혼집이자 사무실입니다.
저희 집은 이 층 단독주택이고요. 일 층 팔 평, 이 층 칠 평으로 된 작은 주택입니다. 이치라는 뜻이 서로 다른 둘이 만나서 하나의 뭔가를 이룬다라는 뜻이 있어요. 저희 둘도 있고 조림이라는 강아지, 그리고 감자라는 고양이, 이렇게 서로 다른 두 동물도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잘 합치가 돼서 뭔가 좋은 것들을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뜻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전원주택은 싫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시골에서 자랐고 워낙 그런 전원주택 속에서 살다 보니까 시골을 가고 싶지는 않아요. 그냥 도심 안에서 남들이 살고 있는 그런 규격화된 집들에 들어가는 것보다 저희한테 맞는 그런 공간을 좀 찾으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서울에 생각보다 싼 집들이 많아요. 저희가 거의 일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발품을 팔면서 서울에 저렴한 단독주택은 대부분 다 찾아봤거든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단열이랑 누수, 그 다음에 바닥 난방이 잘 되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좀 비용을 아낄 수가 있었죠. 부모님께서는 처음에 공사하기 전에 와서 보시고 아파트로 가는 게 어떻겠냐고 진지하게 네, 눈물을 흘리시면서 말씀을 하셨어요.
눈물을 머금으셨다고.
<laughs> 근데 이제 다 짓고 난 다음에 박수를 쳐주셨죠. 네.
처음에 저희가 보러 왔을 때는 일 층이랑 이 층이 세대가 나뉘어져서 건물에 들어오는 주 출입구도 일 층이랑 이 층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었고 월세처럼 세를 놓고 있는 집이었어요. 이제 저희가 들어오면서 이제 그런 구분들을 다 없애고 출입구도 하나로 합치면서 그렇게 저희가 리모델링을 한 집입니다. 일단은 여기 주변 동네가 적벽돌의 건물이 많고 또 좀 어둡거든요. 그래서 저희 건물의 외장이 좀 밝게 빛나서 주변 건물들을 이렇게 비춰줄 수 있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밝은 색상의 벽돌을 선택을 하게 됐어요. 이 색깔 칠해져 있는 여기까지가 원래 기존에 이렇게 턱처럼 있었어요. 그리고 이 턱 위로 우드로 된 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다 철거하고 이제 남은 그 턱 위에다가 벽돌을 이렇게 쌓아서 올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벽돌을 쌓는 게 영롱 쌓기 기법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일하는 모습이 어렴풋이 이제 여기 앞쪽을 지나다니는 사람들한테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디자인이 나오게 됐고, 여기 작은 테라스도 <laughs> 만들어서 쉬어갈 수 있게 했습니다. 저희 창문은 후레싱이라고 하는데 금속 스텐 소재로 해서 좀 더 저희 바깥에 있는 벽돌이랑 좀 어울리게도 하고, 안쪽에서 봤을 때 스텐이 이제 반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좀 더, 조금 더 넓게 보일 수 있게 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건물의 메인 출입구가 원래는 이제 보행로 쪽으로 나 있었는데 이제 주변 집들에서 저희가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너무 집중해서 볼 수 있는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이 뒤쪽을 돌아와서 보니 좀 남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출입구로 아예 돌려보면 어떨까 해서 부들장이 가지고 있는 느낌과 이 기존의 석축이 가지고 있는 이 느낌이 어, 인위적으로 만들어낼 수 없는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요것들을 좀 그대로 유지한 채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저희만의 나름의 후정이 된 것 같아요. 저희 여기가 저희 일 층이고요. 공간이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보통 있는 뭐 소파 두고 거실 있는 그런 구조들은 저희의 라이프 스타일에서는 그런 공간이 있어도 많이 활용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런 것들은 과감히 빼고 긴 회의 테이블을 둬서 한쪽 끝에서는 이제 작업을 하고 이제 간간히 클라이언트 분들이 오시거나 하면 여기서 이제 미팅을 하거나 이제 저희끼리 회의할 일 있을 때도 이제 여기서 회의를 하는 식으로 그렇게 쓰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하부에는 신발장으로 쓰고 상부는 이제 수납으로 쓰는데 요 시선 높이 부분은 아예 장을 하지 말고 이렇게 선반처럼 둬서 외출하고 돌아와서 이제 간단하게 올려놓을 수 있는 것들을 좀 올려놓는 선반으로 사용을 했고, 그러면서 이 뒷부분 벽체는 이제 반사되는 소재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현관문을 열어놨을 때 바깥에 보여지는 대나무가 여기로 좀 비춰져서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확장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 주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인데 인덕션이라는 그 기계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은 공간을 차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과감하게 빼고 토스터기라든지 이런 것들 저희가 실제로 주로 사용하는 것들만 간단하게 좀 올려뒀고요. 그리고 이제 뭐 냉장고라든지 전자레인지나 그런 기타 가전들은 이제 여기에 다 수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는 것들은 다 숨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조금이나마 좀 자연이랑 맞닿고 자연 속에서 좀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자 시선이 머무는 곳에는 좀 자연적인 거를 좀 많이 설계를 했고요. 요즘 같은 시대에 바깥에 나가서 십 평 정도의 월세를 보면 월 백오십만 원 정도 나갈 건데 저희는 그 백오십만 원을 이제 월마다 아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개념적으로 봤을 때 너무 만족하고 있죠. 어, 여기는 이 층 공간이고 드레스룸이 있고 저희 침실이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밑쪽에 있는 이런 서랍장들 다 이제 옷을 수납하는 공간이고, 그 다음에 남는 공간들 이런 데도 수납이고, 이 위쪽에도 이제 수납량을 이제 확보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잘 알겠지만 고양이의 특성이 좀 이제 숨을 곳을 좋아하고 높은 곳을 좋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캣타워를 설치를 했고, 바깥을 바라보는 거를 좋아하니까 캣타워 위치를 아예 여기라고 생각을 하고 처음부터 설계를 했습니다. 감자는 주로 이 층에 있고 가끔씩 일 층에 내려오고, 조림이는 이제 일 층에만 있고, 또 이제 저희 집의 특징으로는 습식 화장실이랑 건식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저희 건식 화장실이고 양치를 하거나 하는 간단하게 이제 씻는 공간이고, 이제 요 뒤쪽에 보시면 습식 화장실, 저희가 이제 입욕을 즐기기도 하고 샤워를 하는 공간입니다. 저희 집이 이제 다 우드톤인데 화장실만은 좀 반전을 꽤 해서 동굴 속에 있는 느낌을 주고자 이런 타일을 이제 설정하게 됐고, 요 타일을 고르는데 되게 좀 많은 공을 들였어요.
저희가 둘 다 공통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공간은 이 층의 욕실을 제일 좋아해요. 요즘에는 약초 입욕으로 좀 정착을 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입욕을 하면서 되게 삶의 질이 올라간 것 같아요. 사시는 분들이 행복하게 느낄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집인 것 같아요. 사시는 분들의 취향이 다 다르니까 기능이 기본으로 가고 심미적인 걸 추구하면서 거기에 자본적 가치까지 이루어내야지 좋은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디에 더 가치를 부여할 것인지, 이 세 가지에 대한 가치의 평가도 건축주의 몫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건축주가 행복할 수 있기만 하면 그게 좋은 집이라고 생각해요.
어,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아하면서 좀 어정쩡하게 집을 만들어 놓으면 꽤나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정립이 된다면 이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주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도시를 만드는데 그 도시가 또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그런 의미가 집에서는 좀 더 잘 적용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집은 저희가 구상을 하지만 그 구상한 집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그 구상에 의해서 생활 패턴이라든지 삶의 질이 더 좋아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공간이 사람한테 좋은 영향을 끼치는, 특히 집이 사람에게 주는 영향이 좀 있다고 생각해요.